우리 최애 단골집. It's bagel. 뭐 먹지?
나는 무화과 크림치즈.
아, 좀 네, 주문해도 돼요? 치즈 베이글 하나랑 무화과 크림치즈요.
치즈베이글에 무화과 크림치즈요.
네네네.
크림치즈 드시고 가세요.
네. 네.
커피나 음료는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네, 드세요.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 괜찮아요.
아니요. 주문별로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말했. 진짜 삼각대 사야 돼.
응?
삼각대 사야 돼. 안 된다.
증거해, 증거해.
그, 아니면 포장이겠지.
음, 그래?
우리 거.
딱 먹다 근데.
괜찮아, 이거 금방 먹고 바로. 와, 진짜 맛있겠다. 난 내 스타일로 먹을래.
음,
이게 진짜 짠맛이라고.
음.
나 살살해. 맛있어?
매정하다.
진짜 이 크림치즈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치즈 맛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맛있는 안 들어가. 그다음
딸기찜 맛, 딸기찜. 맛있네.
가위바위보. 오늘 장 보는 걸 내내 찍어봐야겠어. 그래야 이게 분량이 나와. <laughs> 진짜 1도 안 나와.
홍이 있기니?
어.
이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가격이.
16,000원. 이게 12,000원인데 8.1인데 이게 너게 불편해서 그런가 봐.
이건 이름 피지.
허실.
이거가 제일 사랑하는 코너. 사 오빠 왔는 김에. 이거 존맛이야. 게리 이거 오빠 무조건 좋아할 맛.
그 집에 있는 땅콩 과자 뭔지 알지? 그 다 먹었어 벌써 이제. 거의 2년 만에.
아이고, 우리 오빠 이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뭐라고? <laughs> 어, 오빠.
어? 어? 너 옛날에 샀었잖아 이거.
나 향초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캔들이 없어서 사야 되는데. 아니면 작은 거 살래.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싸지? 이거 원래 비싼데?
너 원래 옛날에 샀었잖아 이거.
그래. <laughs> 이거를 다 미쳤네. 와, 아, 맛있겠다.
따라따라따.
다라라라.
따라따라따라.
화장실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어, 그래. 제분소 자가 제분한데.
근데 여기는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전시회 느낌이네.
눈물 나오지 지금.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 여기서 무조건 찍어야 돼. 쪄서 만든 빵? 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우와.
응, 우와. 정작과자.
오빠 이거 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장작인 줄?
와, 뭔 신기하게 돼 있다 여기 진짜.
와.
쇼콜라.
야, 여기 완전 디저트네.
아, 호두하고.
아, 어?
호두하고 머랭. 근데 난 머랭 별로 안 좋아하잖아.
오.
와, 맛있겠다 저거.
내가 산 거.
귀요미. 이거 봐, 이거 이 귀요미.
<laughs>
아, 솔직히 귀여운 거는 감자전이 개 귀여운.
서브웨이. 오빠 거.
이거 흔들어야 되는 거 맞지?
난 흔들어 먹어. 누가, 어머, 누가 그렇게 흔들어, 술을.
이렇게? 유도기한도 보고, 은정아. 바꿔달라 그럴까? 유기한 오늘까지인데?
어어어.